마지막 절 삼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삼십삼 절 마지막 절까지, 제 성경은 사백구십삼 쪽입니다. 교독합니다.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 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요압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오늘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할 것이니라. 왕의 아들이 죽었나니 내가 오늘 소식을 전하지 못하리라 하고, 요압이 구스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아뢰라 하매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달음질하여 가니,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다시 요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아무쪼록 내가 또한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coughs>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서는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하되 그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 하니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달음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clears throat> 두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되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달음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함께 읽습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하여 압살롬과 다윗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 전쟁에서 압살롬이 좀 어처구니 없게도 그 머리카락이 나무에 걸려서 달려 있다가 죽게 되죠. 요압이 그 압살롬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압살롬이 죽고 압살롬의 군대가 다 흩어져서 돌아가게 되고 결국 다윗의 군대가 승리하게 됩니다. 자, 다윗의 군대가 이렇게 승리하게 되었을 때에 이 소식을 다윗에게 전해주어야 했지요. 지금 그림을 그려보시면 다윗은 그 어딥니까? 요단 동편 마하나임에 있었고 그 성에 머물렀고 전쟁은 에브라임 수풀에서 있었습니다. 전쟁이 에브라임 수풀에서 있을 때에 칼에 죽은 자보다 수풀에서 죽은 자가 더 많았다라고 말씀하는데 그렇게 좀 지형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를 얻게 된 그 소식을 다윗에게 전해야 되는데 그때 요압 장군에게, 요압에게 자기가 그 소식을 전하겠노라고 자원했던, 나섰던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였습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렇게 말하죠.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 갚아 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왕의 원수 갚아 주신 소식, 하나님께서 왕의 원수를 갚아주셨다, 이 소식을 전하기를 소원했습니다. 그 좋은 소식을 전해주면 분명히 다윗 왕도 뭐 개인적으로는 마음이 놓일 것이고 또 기뻐할 것이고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어떤 의미에서는 뭐 상도 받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요압이 <clears throat> 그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러죠. 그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왕의 원수를 갚아주셔서 전쟁에서 이긴 것, 그 소식을 다윗이 들을 것이 아니라 왕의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네가 전하게 될 텐데, 그러니까 그 소식을 어, 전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어, 이 아히마아스를 가지 못하게 하죠. 그 대신에 구스 사람을 어, 보냅니다. 구스 사람에게 이르기를 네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아뢰라. 그래서 이 구스 사람이 <clears throat> 요압의 명령대로 어, 출발하여 다름질하여 이 다윗에게로 갑니다. 아, 그런데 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다시 간청합니다. 구스 사람이 어, 갔지만 내가 그를 뒤따라가서 나도 그 소식을 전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아, 요압이 말리죠. 아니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왜 달려가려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절 이 아히마아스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주장을 합니다. 그랬더니 결국 요압이 그러면 가라 하고 어, 이 아히마아스를 가도록 하죠. 그랬더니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다름질해서, 좀 지름길이었던 것 같아요. 이 들길로 다름질해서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서 어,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소식을 전하게 되죠. 다윗은 어떤 소식, 전쟁에서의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보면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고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서 어떤 사람이 오고 있는지를 보고 있었으니까 다윗도 지금 이 마하나임 성에서 이 소식을 듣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파수꾼이 이야기하죠. 누군가가 온다. 그랬더니 아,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더 옵니다. 그 사람도 소식을 가져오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옵니다. 파수꾼이 전하니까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아히마아스가 도착해서 왕에게 아뢰기를, 이십팔 절을 보세요. 어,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자, 아히마아스는 아, 분명하게 이, 이 다윗의 군대가 압살롬의 군대를 쳐서 승리하였던 것을 전하였습니다. 아, 아이, 아마도 이 아히마아스는요, 어, 이 소식을 전하면 다윗이 정말 기뻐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 압살롬의 죽음의 소식이 다윗에게 얼마나 큰 어, 슬픔이 될 것인지 어느 정도는 어, 짐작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 소식을 전하면 어, 이 다윗 왕이 분명히 기뻐할 것이다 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어, 온 거죠. 자, 왕이 그런데 묻기를 압살롬이 살아있는지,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다시 묻습니다. 아히마아스가 대답을 할 때에 자기는 모른다 그럽니다. 왕이, 아, 어, 이 요압이 어, 나를 보냈을 때에는 큰 소동이 있었는데 무슨 일인지는 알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해, 말하는 거죠. 분명하죠. 이 아히마아스도 알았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소식을 듣고 슬퍼하리라는 것을 알았고, 그러나 이 전쟁에서 승리한 소식을 들으면 다윗은 먼저 기뻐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다윗은요, 그 관심이 바로 이 젊은 압살롬, 자신의 아들의 그 생존에 있었습니다. 어, 이 전쟁에서의 승리보다 압살롬의 생존에 더 큰 관심이 가 있었던 거죠. 자, 이후에 아히마아스가 소식을 전한 이후에 구스 사람이 도착하죠. 구스 사람도 도착해서 어, 이스라엘 아, 다윗 왕의 군대의 승리의 소식을 전합니다. 똑같은 말을 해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이 왕의 원수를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셨다, 승리하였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그랬을 때 다시 왕이 구스 사람에게, 그 소식을 전해준 사람에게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죠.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뭐 직접적으로 죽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 죽음을 어 이렇게 돌려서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다윗 왕의 반응을 보십시오. 삼십삼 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 저희가 삼십삼 절만 읽어봐도 다윗이 얼마나 슬퍼했는지 다윗의 그 가슴 아파하는 그 마음이 느껴질 정도로 그 슬픔을 보게 됩니다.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자, 다윗이 어, 다윗의 마음, 어, 다윗이 이 압살롬의 죽음을 앞에 놓고 죽음의 소식을 듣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아마도 이 다윗이 어떤 마음으로 이 반응하게 될 것인지 알고 있었던 사람은 요압 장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히마아스, 이 그 전쟁의 승리의 소식을 전하려고 하였던 아히마아스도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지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저 이 전쟁의 승리 소식을 전하면 분명히 다윗이 기뻐하리라 이렇게만 생각을 했던 거죠. 뭐 구스 사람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승리의 소식, 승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지 그 아들 압살롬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이것에 대해서는 보고하려 하지 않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다윗이 이토록 압살롬의 그 생사에 대해서 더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 이유, 그리고 다윗이 압살롬의 죽음을 듣고 이토록 슬퍼하게 된 이유, 물론 모든 사람이 다 자녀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할 것입니다만은 다윗의 슬픔의 그 이유는 압살롬의 죽음의 원인이 압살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있었다는 사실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윗이 울면서 했던 이야기 기억하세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면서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이라고 하였던 그 눈물의 고백은 이 압살롬의 죽음의 원인을 어, 압살롬이 어, 했던 그 죄 때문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그 죄의 결과라는 사실까지도 담겨 있음을 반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아내로 취하였을 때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 죄를 지적하시고 또 이 죄에 대한 그 하나님의 징계가, 징계가 있음을 말씀해 주셨죠. 칼이 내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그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암논이 아들, 다윗의 아들, 큰아들 암논이 그 다윗의 딸 다말을 겁탈하였고, 또 압살롬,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형 암논, 이복형 암논을 죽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하는, 그래서 아들의 군대와 아버지의 군대가 싸우는 전쟁이 벌어지는 일이 생겼고, 그리고 결국 다윗의 군대, 아버지의 군대의 손에 아들의 아들 압살롬이 죽임을 당하는 이런 비극까지 벌어지게 된 거죠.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다윗이 지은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그 벌의 결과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다윗이 압살롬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차라리 내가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하면서 울고 있었던 것을 우리 함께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프죠? 참 슬픕니다. 아들 압살롬이 그렇게 죽고 말아, 말게 된 이 전쟁의 모습. 그렇다고 해서 이 전쟁에서 패하는 것을 다, 다윗이 원했을까? 또 그것도 아니었어요. 분명히 전쟁에서는 이겨야 했지만 압살롬은 살기를 원했던 다윗의 이 어, 어떤 의미에서는 이율배반적인 그런 마음, 어, 아버지로서 또 어, 왕으로서 또 이, 어, 이 압살롬의 죽음의 그 이유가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것, 그것까지라도 다윗이 알고 있었기에 어떤 의미에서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이 시간을 어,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여정 속에서 그 죄의 모습이 어떠하던지, 그 죄의 결과가 얼마나 큰 그리고 아픈 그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인지 우리는 좀 기억하고 있기를 원합니다. 죄의, 죄를 바라볼 때에 가벼이 너무 이렇게 가볍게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없는가 돌이켜보면서 죄의 결과가 얼마나 큰 아픔과 슬픔을 우리들에게 가져올 것인지를 기억하고 주님 앞에서 정말 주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하는 큰 고통과 슬픔 가운데 빠지게 된 모습을 우리 함께 보았습니다. 주님, 이것이 압살롬의 반역의 결과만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던 죄에 대한 그 징계의 한 부분이었음을 우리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주님, 우리가 우리, 우리 삶에 나타나는 죄의 일들에 있어서 그 죄를 선택하고 죄의 쾌락을, 죄의 즐거움만을, 죄의 유익만을 생각하는 어리석은 일 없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섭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드는지 우리로 기억하게 하시고 정말 죄에서 떠나고 돌이키고 회개하게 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